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루트인요가 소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풀어주는 요가 루틴입니다. 꼭 매트 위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학교에서, 회사에서 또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도 목과 어깨가 뻐근할 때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는 동작들도 함께 구성되어 있으니 평소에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바르게 앉아 양손은 무릎 위에 편하게 올려둡니다. 어깨를 으쓱 귀 가까이 끌어올렸다 내쉬며 털썩 풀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어깨 긴장 풀어냅니다. 한 번 더 내쉬며 털썩. 이제 어깨를 뒤로 편안하게 돌려줍니다. 앞으로도 자유롭게 돌려가며 어깨를 이완합니다. 그대로 양팔을 엉덩이 옆으로 펼쳐내 바닥에 손끝 터치, 마시고 내쉬며 턱끝 당겨 고개 아래로 떨굽니다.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반원을 그려주듯 움직이며 뒷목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호흡과 함께 몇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크게 원을 한 바퀴 그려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한 바퀴 더 크게 호흡에 따라 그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두 바퀴 돌려주세요. 목 관절 사이사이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다시 시선 정면에서 만납니다. 이번엔 양손 등 뒤 깍지 껴 왼쪽 옆구리로 가지고 옵니다. 머리도 왼쪽으로 툭, 오른팔을 왼쪽으로 더 끌고 오며 왼쪽 목 옆면을 길게 늘려주세요. 가능하다면 왼쪽 팔꿈치도 등 뒤로 숨겨내 가슴을 넓혀줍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여기서 잠깐 머물러 볼게요. 마시면서 머리 중앙, 반대쪽 갑니다. 이제 양손 오른 옆구리로 이동하여 왼손 등 밀착, 고개도 오른쪽으로 툭, 왼팔을 오른쪽으로 더 끌어당겨오며 왼쪽 목 옆면이 길어집니다. 오른 팔꿈치도 등 뒤로 숨겨 가슴까지 열어줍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자극 부위를 바라봅니다.
마시며 천천히 머리 제자리 돌아옵니다. 깍지 낀 손 그대로 등 뒤로 멀리 밀어내며 가슴과 시선을 먼 하늘을 바라보듯 더 열어냅니다. 등 뒤를 더 좁혀내고 그대로 양팔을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며 어깨 관절 풀어줍니다. 위아래로도 들썩이며 몸에서 팔을 빼낸다는 느낌으로 어깨 관절 사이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 정면, 손 풀어 무릎 위에 어깨 으쓱 돌려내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양손 머리 뒤 깍지 껴 만납니다. 마시며 베개 베듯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어내고 가슴 열고 내쉬며 머리 아래로 눌러내 등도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마시는 호흡에 한 번 더 열어냈다가 내쉬며 아래로 떨구며 등을 넓혀줍니다. 마시고 가슴 활짝 등은 오목해집니다. 내쉬는 호흡에 배꼽 가볍게 수축하며 머리 아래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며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볼록하게 말아냅니다. 마시면서 정면, 깍지 낀 손 천장으로 기지개를 쭉 켰다 아래로 풀어줍니다. 등 뒤 한 번 더 넓혀낼게요. 오른손을 왼쪽으로 가지고 가 상체도 왼쪽으로 살짝 트위스트하듯 돌려냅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오른쪽 등 뒤를 넓혀냅니다. 마시며 정면, 반대쪽으로도 진행합니다. 이제는 왼손이 오른쪽으로 건너가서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왼쪽 등 뒤쪽을 더 넓혀줍니다. 등 볼록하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정면에서 만납니다. 이제 트위스트 갈게요. 양손 깍지 껴 기지개 한 번 더 활짝 열어내어 풀어내며 왼손은 오른 무릎, 오른손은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 척추를 곧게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비틀어줍니다.
이제 오른손을 등 뒤로 가지고 가 왼 옆구리를 감싸고 옆구리를 끌어당기듯 상체는 더 트위스트 이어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얼굴 정면 손도 풀어줍니다. 반대쪽 할게요. 다시 마시며 양손 깍지 껴 기지개 넓게 펼쳐주고 내쉬며 손 풀어 오른손 왼무릎, 왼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줍니다. 척추를 세운 후 상체를 뒷벽으로 비틀어줍니다. 한 번 더 비틀기 이어간 후에 이제 왼손 등을 오른 옆구리로 감싸 옆구리를 끌어당기며 어깨를 더 열어냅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 바닥에 한 번 더 꾹 눌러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얼굴 정면 손도 풀어줍니다. 다음 동작 갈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이 위로 올라와 두 팔 크로스, 양팔을 두 번 꼬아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끝을 하늘로 찔러낸 후 내쉬면서 긴장 풀어주고 다시 마시면서 어깨를 끌어당기듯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마시면서 up, 내쉬면서 힘을 한번 풀었다가 마지막 마시면서 높이 뻗어 올려줍니다. 꼬아진 팔꿈치가 풀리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가슴 시선도 함께 열어줍니다. 여기서 잠깐 머무르며 어깨 뒤쪽이 더 넓어지고 등에서 날개뼈가 더 뻗어져 올라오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이번엔 팔꿈치로 배꼽을 훅 끌어당기듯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다시 마시면서 up, 팔을 크게 펼쳐서 내려줍니다. 어깨 한번 으쓱 긴장감 풀어줍니다. 반대쪽 할게요. 양팔 앞으로, 이제 왼손이 위로 두 팔 꼬아내며 손바닥 마주합니다. 마시며 손끝 하늘, 내쉬며 아래로, 다시 마시면서 손끝으로 하늘 찔러내듯 내쉬면서 긴장 풀어줍니다. 마시고 up, 내쉬면서 아래로. 마지막 마시면서 최대한 높이 끌어올라가며 가슴과 시선도 함께 열어냅니다. 등 뒤 날개뼈 사이사이가 넓어지고 등에 있던 긴장감이 편안하게 풀립니다. 호흡과 함께 머물러 볼게요.
오른쪽과 왼쪽 중 어디가 더 뻑뻑한지 잘 관찰해 봅니다. 내쉬면서 팔꿈치로 배꼽을 훅 당기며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마시며 정면 팔 다시 위로 뻗어주며 크게 넓혀 풀어줍니다. 양손 무릎, 어깨 으쓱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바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양손 바닥 짚고 엉덩이 뒤로 보내 아기 자세에서 만납니다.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내고 이마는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 여기서 잠시 머물러 볼게요. 등이 부풀렀다 가라앉았다 하며 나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이제 마시며 고개 들고 팔꿈치 바닥 한 다리씩 뒤로 뻗어내 베이비 코브라에서 만납니다. 골반은 바닥에 잘 놓아주고 한 손씩 정돈하여 어깨 아래 팔꿈치 정렬 맞춰줍니다. 팔로 바닥을 끌어당기며 가슴과 어깨는 앞으로 뻗어내서 상체를 열어줍니다. 턱끝도 살짝 당겨 뒷목 길어집니다. 이제 마시며 팔을 쭉 펴서 상체 한 번 더 열어냈다가 내쉬며 다시 바닥으로 들기 갈게요. 오른 무릎 밖으로 90도, 오른손 한 걸음 앞으로, 왼손을 오른쪽으로 밀어내 어깨와 머리를 바닥에 편하게 내려줍니다. 오른손 앞으로 뻗었다가 겨드랑이를 바닥 쪽을 향해서 지그시 낮춰내며 등을 더 넓혀주세요. 여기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 왼쪽 팔뚝 바깥쪽의 자극을 바라보세요. 오른쪽 골반 안쪽도 바닥을 향해서 더 지그시 눌러냅니다. 이제 오른팔을 등 뒤로 열어내며 상체를 하늘 쪽으로 펼쳐줍니다. 다리는 따라가지 않게 왼손으로 다리 고정시킨 후에 오른쪽 어깨까지 바닥에 내려갈 수 있도록 상체를 더 비틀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비틀기 더 깊게 이어갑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이제 마시는 호흡과 함께 오른팔 앞으로 가지고 와 다시 엎드려줍니다. 왼팔도 꺼내어서 이마 아래 양손. 바카라아사나에서 잠깐 호흡.
마시며 고개 들고 반대쪽 이어갑니다. 다시 양 팔꿈치 어깨 아래 정렬, 손바닥 쫙 펼쳐내고 정수리 어깨 팔꿈치 일직선상 만들어줍니다. 가슴 펼쳐냈다가 허리 느낌 괜찮으시면 양 팔꿈치 쫙 펼쳐 상체 더 올려주고 내쉬면서 다시 아래로. 이제 왼무릎 바깥으로 왼손 앞으로 한 걸음, 오른손을 왼쪽으로 밀어내 어깨와 머리를 편안하게 바닥 내려줍니다. 왼손 앞으로 한 번 더 뻗었다가 겨드랑이 지그시 바닥을 향해 낮춰줍니다. 등 뒤가 넓어지고 왼쪽 골반 안쪽도 넓어집니다. 오른쪽 어깨가 떠오르지 않는 선상에서 최대한 넓혀갑니다. 이제 마시며 왼팔을 등 뒤로 활짝 열어내 시선과 가슴 하늘, 다리 따라오지 않게 오른손으로 고정시켜줍니다. 시선은 왼쪽으로 따라가며 왼쪽 어깨까지 바닥에 밀착시킬 듯이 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강한 비틀기 이어갑니다. 다시 마시며 왼팔 앞으로 엎드려서 마카라아사나. 이제 하늘 보고 무릎 세워 누워줍니다. 두 무릎 가슴 가까이 끌어당겨줍니다. 양팔로 끌어안아 등을 동글동글 바닥에 굴려내며 등허리 바닥에 마사지하듯 이완합니다. 이제 양손으로 각각 무릎을 잡아 다리를 벌렸다 모았다 하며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골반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반대 방향으로도 5바퀴 정도 진행합니다. 다시 두 무릎 끌어 안아주시고 이마도 번쩍 들어 무릎 가까이 몸을 작게 웅크렸다가 머리 아래로 양손과 발을 위아래로 쭉쭉 길게 기지개 한번 쭉 펼쳐주고 한 번에 털썩 풀어줍니다. 이제 양손 엉덩이 옆쪽으로 가지고 와 손바닥을 하늘 쪽으로 털썩, 손끝과 발끝의 힘을 모두 풀어내며 편안하게 이완 자세로 이어갑니다. 오늘은 사바사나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